안녕하세요. 모성간호학 모의고사 풀이할 한은경입니다. 저희 모의고사 3회차까지 진행되고요. 오늘 1회차부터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모성간호학 71번 보실게요. 71번부터 105번까지 모성간호학이고요. 첫 시간에 진행되는 시험이에요. 성인간호 시험 보고 나서 모성간호로 넘어가는데 이때부터 집중력이 흐려지면서 굉장히 힘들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르는 문제는 빠르게 패스하시고요. 아는 문제 순으로서 문제 풀이하도록 할게요. 일단 71번 보실게요. 71번이요. 여성 건강의 의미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건 뭐냐? 여성 건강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여성과 그 여성이 속한 가족에 대해서 건강을 유지 증진하면서 질병을 예방하고 최정의 안녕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여성 건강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성 건강의 대상은 그 가족, 그 여성을 포함한 가족, 그리고 여성, 그리고 또 어떤 여성들이 있냐면 가임기 여성, 뭐 사춘기 여성, 노년기 모두를 포함하죠. 여자의 전 생애를 포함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즘에 여성 간호라고 한다면 가족 중심이다, 여성 중심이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여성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 여성이 자신의 성을, 자신의 입장을, 자신의 삶을 자신이 주체적으로 이끌어가도록 만들어주는 것, 자신의 건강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여성 건강학의 개념이다, 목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성 건강의 의미를 설명한 건 뭐냐? 1번 보세요. 여성을 둘러싼 가족의 건강을 향상시키는데 중점을 두고 있다. 이거 맞는 말 같죠? 그런데 뭐가 틀렸냐면 가족의 건강을 향상시킨대요. 그런데 여성 건강은 뭐라고 했냐면 여성과 그 여성이 속한 가족의 건강을 향상시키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맞는 듯 틀린 얘기입니다. 2번, 인간의 생명을 존중하는 간호의 기본 이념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생명을 존중하는 거 맞아요. 그런데 사람이 생명만 존중할 수 있나요? 그 사람의 존엄성도 존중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성 건강에 대한 존엄성도 같이 존중해야 된다. 3번, 여성에 대한 근본적이고 총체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가족과 사회의 지원을 받아서 여성의 건강 증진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다. 굉장히 그럴싸한 말이죠. 요게 정답입니다. 3번. 4번, 임산부, 가임기 여성의 건강을 증진하기 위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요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임산부, 가임기 여성뿐만 아니라 여자들의 전 생애를 통틀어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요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요 말이 맞게 돼요. 5번, 여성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영위하는 것이다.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영위하도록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됩니다.
72번 자신의 성을 스스로 인지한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한대요? 대인관계를 유지하게 하고 애정 표현의 기본적 동력이 되는 거래요. 여기서 키포인트를 찾으면 돼요. 키포인트 또한 키워드. 문제를 풀면요. 문제가 지문이 길어지면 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처음 읽다가 뒤로 가면 헷갈리게 돼요. 그래서 쭉쭉 줄긋기 먼저 하시면 돼요. 이 문제에서는 뭘 물어보고 싶냐면 성에 대한 개념 먼저 물어보고요. 물어보고 그 다음에 대인관계의 유지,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고 애정 표현의 기본적 동력이 될 수 있는 밑바탕이 뭐냐, 밑거름이 뭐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겠죠. 우리가 성이라고 얘기한다면 기본적인 의미로 성은 섹스라고 얘기해요. 이건 뭐라고 해요? 생물학적이라고 얘기하죠. 생물학적. 그리고 생물학적 말고 사회학적 성을 얘기할 때는 우리는 젠더라고 얘기해요. 젠더. 그리고 이 생물학적 성과 사회학적 성을 통틀어서 뭐라고 하냐면 sexuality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성에 대한 개념을 얘기할 때 성 역할, 성 정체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성 정체감이라는 것이 잘 형성돼야 평생 동안 내가 인격적으로 성에 대한 인격성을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성 역할이라고 보면 이건 사회가 주어주는 역할이에요. 야, 이런 거 있잖아요. 너 남자니까 이것 좀 들어야지. 남자니까 돈벌이 잘해야지. 아예 남자니까 바람 한번 펴도 돼. 이런 게 성 역할이에요. 여성 입장으로 보자 그러면 여자가 애도 낳아야지, 살림도 잘해야지, 여자가 이뻐야지, 여자가 시부모한테 잘해야지, 이런 것들이요. 사회가 주는 관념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성 역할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 정체감이라는 거 지금 문제 지문에서 설명했고요. 젠더, 생물학적 성, 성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적 존재가 인격이나 의사소통 또는 사랑을 긍정적으로 향상시키는 방식으로 신체적, 정서적, 지적 및 사회적 측면의 통합을 이루는 것을 성건강이라고 얘기하고, 섹스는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생물학적 남녀, 생물학적 성의 구분을 할 때 섹스라고 얘기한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73번 다음 중 가장 적절한 성교육자는 누구냐? 우리가 성교육자 하면 성에 대한 교육을 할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누가 보통 대상이 되냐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성교육을 시키겠죠. 누가 시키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같이 항상 붙어있는 사람. 우리가 상담자 생각하면 상담자는 기본적으로 면담자와 상담자는 신뢰관계가 형성돼야 되고 라포가 형성돼야 된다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면 성교육을 받을 대상자가 누구와 제일 라포를 형성했을까? 누구와 제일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있을까를 생각하면 쉬워요. 부모죠.
부모 외에 선생님도 있고 지역사회도 있고 여러 지역 통합체가 성교육을 시킬 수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 가장 좋은 사람은 부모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